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 채널 삼십삼 점 삼. 우리는 모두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고난과 어려움을 만나곤 합니다. 고난은 때로 우리를 낙담시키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처럼 느끼게 만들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위로하고 강하게 훈련시켜 결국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고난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와 소망은 무엇일까요? 고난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바라보고 믿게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입니다. 성경은 고난이 결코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있음을 가르쳐 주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사용되어지고 우리의 유익과 성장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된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하필 나에게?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고난은 우리를 성숙하게 합니다. 믿음의 뿌리를 더 깊게 내리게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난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넌 혼자가 아니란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가장 힘든 시간에 더 가까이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시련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보호와 동행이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알고 계시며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가 승리하도록 돕고 계시지요.
예수님도 우리의 고난을 경험하셨습니다. 고난 중에 가장 큰 위로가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경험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배신, 고통, 외로움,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까지 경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픔을 아시며 우리를 위로하고 도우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고난도 맡길 수 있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 중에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함을 가르치고 계시죠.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로 십팔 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기도는 우리의 고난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통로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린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얻게 되죠. 우리 연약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얻게 됩니다. 고난은 지나갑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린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말씀은 고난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과 비교하면 이 고난은 가볍고 잠시 지나가는 것이라는 것이지요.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일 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우리가 겪는 이 고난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 위로로 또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랑으로 위로할 수 있게 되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 안에서 우리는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소망을 얻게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듯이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린 더욱더 강해질 것이며 더욱 아름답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고난 속에 울고 계십니까? 고난 속에 절망하고 계십니까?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가 됩시다. 승리하는 자리로 나아갑시다.